자, 오늘 초록뱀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과 알아볼 건데, 지금 초록뱀이 거래 정지가 되었잖아요. 근데 거래 재개 관련된 내용에 지금 여의도 속보가 돌고 있어서 좀 여러분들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자, 거래 재개가 되면 휴지 조각이 되었던 초록뱀 미디어 주가가 다시 살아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일전에는 이제 주가 조작 사태로 인해서 거래 정지를 당했는데, 지금 거래 정지 관련해서 오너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게 된다면 거래 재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뛰어오르면서 거래 재개 일정에 대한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우리 주주분들이 반드시 집중해야 되겠죠. 이렇게 초록뱀 미디어 관련해서 회장이 지금 구속이 됐고 회장이 경영에서 물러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초록뱀 관련해서 이제 새로운 주인들이, 투자사들이 지금 투자를 논의하고 있다. 이런 찌라시들이 돌리는 만큼 조만간에 이런 내용들이 공시에 발표되면 거래 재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거래 재개가 되면 재빠르게 대응을 하셔야지 초록뱀으로 투자하신 돈을 벌 수 있다. 좀 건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 거래 재개가 됐을 때 여러분들이 재빠르게 팔고 나오신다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손실만 보면서 원금은 다 회복할 수 있다. 다만 거래 재개가 되는 날짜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신다면 여러분들 그야말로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맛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초록뱀 미디어 관련해서 가장 집중해야 될 것은 어떤 거다? 언제 거래 재개가 될지 그 날짜를 가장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 저 거래 재개 관련된 정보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이렇게 뉴스를 보시면 상장 폐지 심의가 들어가고 재무 건전성 강화를 위해서 상장 폐지가 되면서 관련주들을 소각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 전에 이제 투자사들을 통해서 인수합병이 될 수도 있고, 일단 회장이 구속되고 경영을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심의 측에서 거래 재개 관련돼서 지금 논의를 하고 있고 거래 재개 일정이 대략적으로 잡혔다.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언제 거래 재개가 될지, 거래 재개가 되는 가장 유력한 날짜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초록뱀 미디어 관련해서 제가 바로 오늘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날 입수한 비공개 찌라시 자료집입니다. 요거 제가 입수한 지 지금 한 시간도 채 안 된 정보예요. 제가 지금 한번 읽어보고 지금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다. 초록뱀이 이제 상장 폐지 이전에 투자를 받아서 어떻게 인수합병이 터져서 거래 재개가 될지, 그리고 회장 구속 이후에 누가 경영권을 가지고 갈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초록뱀 미디어의 거래 재개가 되는 날짜 있잖아요. 몇 월 며칠 날 거래 재개가 될지 유력한 요 날짜를 다 정리해 놓은 비공개 자료집입니다. 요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거래 재개가 되는 그 당일날 가지고 있던 물량 빠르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매도하셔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손실만 푸시고 원금 회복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만큼 거래 재개 일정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가져온 초록뱀 관련해서 여의도에 지금 공공연하게 비밀리에 돌고 있는 요 비공개 대외비 자료집, 제가 입수한 찌라시 요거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모두는 못 드리고 요거 언론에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제가 살짝 가지고 온 정보거든요. 그래서 선착순 딱 오십 분에 한해서만 제가 요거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초록뱀 미디어 관련해서 거래 재개가 언제 될지, 그리고 어떻게 상장 폐지 관련 일정이 흘러갈지를 정리해 놓은 비공개 자료집이라는 거죠. 자, 요 자료집 관심 있으신 분들, 초록뱀 미디어 좀 크게 투자했다, 투자 금액이 커서 나는 반드시 반드시 원금 좀 지켜야 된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초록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초록뱀 이렇게 딱 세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초록뱀 거래 재개가 되는 날짜 있잖아요. 거래 재개가 상당히 유력한 요 날짜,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빠도 집중해야 되는 거래 재개 날짜가 언젠지가 포함되어 있는 요 비공개 자료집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게요. 모두는 드릴 수 없고 선착순 오십 분에 한해서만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초록뱀 미디어를 좀 여러 개 가지고 있어서 좀 큰 금액 투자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요 자료집 읽어보시고 거래 재개 일정에 맞춰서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 전략대로 딱 하셔서 손실 없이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정말 황금 같은 기회가 지금 펼쳐졌다. 그러니까 초록뱀 미디어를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초록뱀이라고 딱 세 글자 빡 보내셔가지고 요 비공개 자료지 꼭 받아보시고 거래 재개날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목해야 될 제약 관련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중국의 어린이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제삼의 코로나가 다가오고 있다. 그 다음에 태국 공주도 쓰러뜨린 폐렴, 중국에서부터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다. 간질환부터 폐렴까지 제삼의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치고 있다. 이렇게 폐렴 관련이 유행하고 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을 개발한 업종에 대해서 지금 주가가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한다면 조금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을 위해 가져왔습니다. 자, 뉴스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아시아에서 이제 유럽권까지 퍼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라고 시월에 그 다음에 십일월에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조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제 큰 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움직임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렇게 대략 이 년 동안 거래량이 전혀 없다가 폐렴이 유행하고 폐렴 관련 신약 개발 호재가 터지자마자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제 여의도의 큰 손들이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매집을 해서 수량을 모아가서 한 번에 폭등을 시키겠다, 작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큰 손들과 여의도의 기관들과 함께 저점에서 들어가서 폐렴 관련 호재가 터질 때마다 수익 챙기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매집이 이렇게 이루어진 만큼 조만간에 큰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차트만 가도 조만간에 이제 폭등이 나올 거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들고 계시면 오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그야말로 대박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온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을 조금 공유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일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선착순 오백 분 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이 어떤 건지, 삼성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조만간에 이 폭등이 나오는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같이 증시가 오락가락 할 때일수록 시장의 영향을 받지 않은 제약 관련 종목으로 우리 반드시 안전하게 수익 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 달에 계좌가 조금 많이 흔들리거나 주가가 좀 무너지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요 종목으로 반드시 계좌 복구하시고 수익 좀 챙기시고 힘내셔라, 그런 뜻으로 제가 무료 종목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숫자 일 딱 적어서 숫자로 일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오는 그 즉시 어떤 종목인지 종목명이랑 간략하게 설명 적어서 답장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